항상 문전성시를 이룬다는 소문난 점집 연화궁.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꼭 한 번은 찾는다는 곳이다.
안녕하세요. 사당동 연화궁 박보살입니다.
신은 언제쯤 받으신 거예요?
신은요, 한 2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신병이 와서 받았고요. 형제분들이 아파서 돌아가시는 바람에 받았어요.
받는 걸 뭐 거부하거나 하진 않으셨어요?
그렇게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형제분들이 세 분이 돌아가신다고 그래서 두 분 돌아가시고 나서 받았으니까 뭐 이것저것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 무당이 돼서 무당으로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무당으로서 힘든 거는 다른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고요. 이제 기도 다닐 때, 겨울에, 추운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왔을 때, 기도 다닐 때 그런 때 하고, 뭐 특별하게 뭐 그렇게 힘든 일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손님들이 굳이 선생님을 찾아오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굳이 나를 찾아오는 거요. 일단은 이웃집 아줌마 같아서 편안해서 좋대요. 편안해서 좋고 한 번씩 콕콕 찔러주는 말에 무섭대요. 그렇다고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오시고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의 연금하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연금 비결은 우리 제자들 모든 제자들 다 똑같겠지만은 기도 다니는 거, 그리고 전환 기도 하는 거, 제자들 개개인이 다 틀리겠지만은 자기에 맞는 그런 비법이 있어요. 기도 방법이. 저는 이제는 거의 이제 자시 기도를 많이 하고요. 법당에서도 그렇고 기도 나가도 산에서나 용궁에서나 또 자시 기도를 참 많이 해요.
왜 굳이 자시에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거는 뜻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 어르신들 말씀에 자시의 기도를 하면은 자신 이 하늘의 문이 열린대요. 그래서 빨리 이 기도빨이 잘 받는데요. 옛날 어르신들 말씀이 뭐 틀린 말이 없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에 많이 따르는 편이에요.
기도와 수양을 통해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을 찾은 이들에게 신의 가르침을 명쾌하게 전달하는 연화궁. 23년간 다양한 사람들을 상담해왔기에 그 누구보다 심도 있는 조언들로 희망의 길을 제시하고 있다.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정신병이랑 무속에서 고칠 수 있는 정신병이 다른 건가요?
네. 다른 점은 있겠지만은 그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못 고치는 정신병 있잖아요. 그런 거를 굿으로 했을 때 낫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보름달이 뜨면 인간의 정신이 이상해진다는 속설이 있던데 그거 사실인가요?
속설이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그 보름달 뜰 때, 보름날이나 이런 때 기도 가면은 용공 기도를 많이 가거든요. 그런 때 보면은 그렇게 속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참 좋은 것 같던데요.
아, 그래요?
그러는데 그거는 있어요. 왜 정월 대보름 때, 정월 열나흔 날, 정월 대보름 날 이런 때는 그 홍수맥이라고 있거든요. 대보름 그 달을 보고 소원을 빌린다든가 달이 뜨면은 그 비방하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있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신부모가 영검하면 신제자도 영검한다는데 그게 맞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신선생이 영검하다고 해서 그 제자도 영검한 거는 아니에요. 신제자들의 영검은 일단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만 열심히 하면은 어디서 뭐가 터지도 터지니까요. 열심히 기도하면은 된다고 봐요. 기도밖에 없어요.
신선생님이 신굿을 해주다가 신제자에게 자기보다 높은 신이 내리면 제자로서 가르칠 수 없거나 그런 것도 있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 거는 없어요. 신의 부모가 다 가르칠 수 있다고 봅니다.
거짓된 마음을 품지 않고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연화궁의 장점 아닐까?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참된 제자의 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참된 제자는요. 일단은 제자로서 옳은 길로 가고요. 요즘 세상이 이렇게 살기 힘들다 보니까 제자분들이 사기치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더러더러 있어요. 그런 길로 안 가고 그냥 옳은 길로 주시는 대로 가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신 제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 계시는 제자님들 고생 많이 하시죠. 올해부터는 우리 제자분들도 한마음 한뜻 돼서 뭉치고요. 좋은 일 많이 하자고요.
남다른 기운으로 날카로운 점사를 전하는 연화궁. 새해 새로운 시작, 새로운 다짐을 다지기 위해 누군가에게 조언을 듣고자 한다면 연화궁에 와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